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아니 그 시장 원래 그래.
즐겁다 즐거워. 그럼 전판에 너 아무것도 안 한 거야? 뭐야, 팍시 여기서도 마이크가 안 들려. 마이크 돼? 마이크 되니?
아니 이거 왜 마이크 X 표시 뜨지?
지금도 그래? 이거 마이크 설정을 다시 해봐. 음성 가서 그 쓰는 마이크로 체크해봐. 그리고 그 원래 로비 시작할 때는 마이크가 X 뜨는 게 정상이거든?
지금도 떠. 지금도. 지금도 X 표시야.
그러면은 그러니까 설정 가서 봐봐. 설정 가서 너가 쓰는 음성이라거나 아니면은 푸시토크 되어 있는지.
안 돼 있어, 안 돼 있어.
한잔해 한잔해.
뭐지? 왜 안 되지?
이거 문 좀 문 엽시다 여기 문.
지금 꺼봐.
여기 문 열 사람.
디코 꺼봐.
여기 문 열 사람.
아니, 끄라는 게 끄라는 게 아니었는데.
문.
아, <laughs> 아! 안 돼.
디코 마이크를 꺼봐. 안 돼? 어.
있는 거 없는 거 알려줄게.
어딨지, 근데? 팍시 어딨지? 팍시 어딨어? 듣는 거 켜볼까?
팍시 저기 지금 마이크 안 돼서 설정하고 있어.
마이크 안 됐나 봐.
어. 아,
나랑 같이 나왔는데
어.
아, 가끔 그러더라. 나도 그랬어.
팍시 뭔가 상태가 안 좋은가 보네.
예전에도 휘도 형 가끔 그랬었잖아. 여기서 마이크 안 되고.
나도 그랬어.
아,
어 맞아, 망고 형도 그랬고.
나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는데. 어, 뭐야?
아, 뭐요?
저기요, 간접 흡연 극혐이네요.
카드.
네?
간접 흡연 극혐이네요.
뭐, 뭐, 어차피 한 번 살고 한 번 가는 인생.
저 오래 살고 싶거든요.
네?
아, 된다, 된다.
무슨
어, 들린다,
어,
말이에요, 그거?
들린다. 팍시야,
된다,
된다, 된다.
들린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어?
아, 뭐야, 뭐야, 뭐야. 아니, 가봐, 가봐.
근데 힌트는 먹었어?
먹은 거 아니야?
힌트 먹었냐니까?
그린 카드.
나한테 있지.
그
지금 다 표시해놨잖아, 지금.
망고엠이 힌트 먹은 거 아니야? 망고엠 힌트 뭐야?
피도, 루시, 그 다음에 독스.
휘도르시, 휘도르시 망고독스?
그리고 망고?
아니, 이번에 나 아니야.
근데 왜 3명밖에 안 돼 있어?
뭐야?
뭔데? 왜 세 명밖에 안 됐어?
세 명.
네 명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나.
그래. 그니까, <laughs> 망고가 맞잖아.
그리고 나.
아,
어.
그러니까 선생님들, 이거,
본인,
아, M이 눌려져 있었어?
어, 그거 눌려져 있어.
아, M 버튼이 음소거 버튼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laughs> 지지지지 뭐야? 휘도 망고 오르시 나네.
희망, 르, 독. 희망, 르.
자추할게요.
어, 독스야, 여기는, 아, 독스래. 팍시야, 여기는 그 대바대 같은 거거든?
어.
발전기 돌려야 돼.
아,
갑자기 자취가 왜 나와? <laughs>
어, 아니, 자취한다길래.
알취하는데.
아, 잘 취한다고.
잘 취하고 자취해요. 팍시 술 안 마시잖아, 근데.
어, 아니, 생각해보니까 나 이 맵, 새로 나온 맵이지.
잘 안 맞.
아니, 이것도 원래
아니야, 이거
나 이거 처음 보는데?
있었어.
있던,
이거 발전기 돌리는 걸걸?
어, 맞아. 원래 있었어.
이게 있던 맵이야?
뭐야?
아니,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발전기 원래 있는 거야.
어, 그럴 거야.
가시죠.
아니, 나 전판에 아이템 아무것도 못 먹어서 하나도 없네.
지나가시죠.
어, 저기 이거 문 좀 같이 열어주실 분.
오,
어디, 어디?
르시, 르시, 르시. 좀 같이 열어주실 분.
뭔가를 내가
하나, 둘, 셋. 오케이.
아니, 나 왜 의자 달고 있어.
아이씨, 산소통 소화기 찾고 싶은데 소화기가 안 보이네.
일단 휘도 독스.
됐다.
오케이.
팍시. 여기 발전기.
어, 내가 돌렸어.
그럼 발전기 하나 남았네? 근데 여기 주사기도 사라졌네, 팍시야?
몰라, 나는?
어, 그래. 휘두 형.
왜?
여기서 주사기가 사라졌는데 여기서 오리랑 팍시가 나왔거든?
어, 어,
우리도 여기 들어왔었어? 나보고 들어가라 했는데?
오리가 거기서 나왔어.
나보고 들어가라 했어.
여기 다른 데서 들어갈 수 있어.
어, 뭐야. 걔 왜 글로 가라 했지?
나 12시 점 가운데 점 12시 뚫려 있는 거.
나도.
똑같은 거라고?
아이씨.
그럼 일단 오리일 확률이 높고 팍시일 수도 있고.
와, 나 이거 옛날에 여기서 죽었는데.
아, 둘, 둘.
심지어 저 컴퓨터 온라인도 내가 시켰어.
저거 많이 시켜, 14개 시켜야 돼?
아, 그래?
독수야,
응?
너한테도 말할게. 아까 저기 주사기가 있는데 오리랑
뭐야, 이거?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팍시가 있었어.
뭐야?
주사기가 없어졌고.
이거 뭐래요?
사이 없어졌는데 오리랑 팍시가 있다고?
주사기 없어졌어.
맞어?
나 아니에요.
오케이.
뭐, 다 됐네?
다 고쳤네? 빨리 했는데?
내가 고쳤어.
되게 빨리 됐네?
내가 고쳤어.
구.
내가
아, 뭐야.
나 왔네?
고쳤어요.
와, 이게 제일 위험한데?
이러면은, 그니까.
이게 뭔데?
그러니까 이제
아, 근데 벌써.
아무도 안 죽고 넘어갔으니까.
아까 둘 중에 하나가 누구라 그랬지?
오리 팍시.
오리팍시, 그럼 안전하게 오리팍시 주요 가자.
뭔 소리야.
왜?
확실히.
나는 오리가 이걸 열어줘가지고 들어가서 컴퓨터 켜고 발전기 돌린 시간밖에 안 돼.
왜?
그러면은 일단 들어가서 힌트를 보고 그 확실해지는 사람이 한 뭐 조금이라도 있을 거 아니야.
아니, 여기서 한 명은 죽여야 돼.
그래서
죽이는 게 되게 확실하기는 해.
근데 한 명밖에 못 죽이지 않아, 지금?
여기서
근데 지금 의심자가 두 명이잖아.
그러니까 일단 한 명이 야, 를 좁혀놔야.
근데 좁혀.
아니, 힌트가 뭔데, 힌트가.
내가 봤을 때 휘도 아니면 르시야. 휘도 아니면 르시 같거든?
난 왜?
그러면 휘도 형이랑 르시는 아까 내가 나왔을 때 왜 거기 있었어?
힌트를 봐야지.
거기에
나 언제 나 만난 적도 없는데.
아니, 휘도 힌트에 있어가지고.
아니, 나 있었던 곳에.
근데 힌트 먹은 거 맞아, 근데? 힌트 안 들었어.
아, 근데 시간 없는데?
일단 한 명 죽여야 되는데 왜 누구 죽여?
르시가 있었어.
내가 그렇게 말한 이유가 아까 2층에서 나랑 독스랑 휘도 형이랑 그 발전기 고쳤잖아.
어,
응.
그러고 나서 나는 이 그 맵에 발전기가 어디 있는지 알기 때문에 발전기를 고치러 갔다? 근데 그쪽에서 오리가 나왔고 그쪽에서 팍시가 있었어.
어, 어,
근데 팍시는 거기서 수리를 했대.
어.
발전기를.
발전기 돌렸어. 그럼 오래 걸리던데?
아니, 나 내가 이거 전기 오는 거 내가 그거 버튼 눌러가지고.
야, 저거 힌트나 먹으러 가.
맞아. 오리는 내 뒤에 있었어, 오히려.
근데 너보다 먼저 나왔어, 거기서.
어. 아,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나는 못 들어가지.
걔는 거기 안 들어갔으니까.
그 버튼, <laughs> 전기통, 버튼 떼면 전기통.
아니, 그 길이 하나가 아니야. 나오는 길이 따로 있어.
키도 뭐 하는 거야? 아, 아.
그러니까 그 하나가 아닌 거를 너만 알잖아.
아니야, 거기 다니면 알아.
어, 근데, 어?
모션 졸라. <laughs>
어, 수상해? 어?
아니, 나 힌트 먹자고요.
왠지 르시 같은데?
어?
힌트 먹자고. 어?
힌트 먹어, 형.
매우 수상합니다.
망고 형.
어?
일단 힌트를 보자, 힌트를.
열어줘. 열어줘.
힌트를 보자고, 힌트를.
내가 건너갈게. 뭐 날 죽이든 말든.
어, 르시 이상해.
누가 먹는지 아닌지 여기 봐야 돼.
근데 주사기는 이미 들고 있다.
아니, 나는 그걸 모르거든? 그 위치를 몰라서 난 들어가서 그냥 보이길래 한 건데.
르시 둘 중 하나는 페르소노이드.
어?
오리랑 르시 둘 중 하나? 그럼 르시 한번 죽여보자.
아, 둘 다 죽여. 둘 다 죽여. 둘 다 죽여.
아니, 르시 아닌 것 같은데?
둘 다 죽여. 아니, 잠깐만.
르시랑 일단
그걸 보면은 둘 다 죽여.
아, 둘 다 죽이면 되지.
저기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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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어, 오리다! 오리야. 고마워, 고마워.
오리야? 오리야?
<laughs> 오리야.
나! 이거 나, 씨.
<laughs>
형, 컨트롤 좋았지?
어, 나이스.
좋아, 좋아. 그럼 르시가 아닌 거야?
아.
이제 어떡할래?
아니, 힌트가 둘 중에 한 명이래? 아니면 둘이 같은 팀이래?
둘 중 하나만 그거야.
아니면 한 명 이상이야? 한 명 이상이면 두 명일 수도 있어.
아.
그렇지, 두 명일 수도 있지.
아니야, 한 명은 무조건 거주자야.
거기서 너가 나오는 걸 내가 봤거든.
와, 버려버리는 거 레전드.
그러면 왜
아니야,
아니, 그만.
하나는
수장이야, 수장.
그러면은,
일단 내가 건너갈게. 너 눌러줘.
가자.
형 눌러줘.
가자. 가면 될 것 같은데?
어, 눌러줘.
난 독수도 좀
망고엠 확실하지?
이게 가도 되는 거라고?
무서운데.
우리 죽이는 거 아니지, 망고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독수도 약간 무서운데.
근데 아직 안 갔잖아. 아직 안 끝났잖아.
여기서 한 명은 페르소노이드잖아.
아, 일단 오게 해야.
산소 없잖아, 그리고.
맞아. 맞아, 한 명은.
왜 건너왔지?
산소 넣어야 되는데.
아, 일단 결정은 해야 되는데.
산소 어차피
여기 산소 넣어, 산소.
근데 일단 의심자가 지금 팍씨가 제일 높지 않아?
산소 없어.
나 왜?
혹시 죽여볼까? 그러면?
난 한 게 없어.
아까 팍씨 막 누가 엄청 의심했잖아.
다
그래, 그럼 죽여.
그게 오리랑 나였잖아.
죽이면 되는 건데 이거.
근데 오리라며.
아, 그래?
자, 그냥 죽여, 그냥.
그러면은 오리가
안전빵으로 죽여.
아니 근데 휘도엠인 것 같지 않아, 망고에?
어떻게 죽여?
안전빵으로 죽이라고요. <laughs>
망고에 휘도엠인 것 같은데?
나 뛰어내린다, 그러면은.
몰라, 그럼 휘도엠인 것 같아.
그래.
내 판단은 휘도엠이야.
그래.
그러면은 독스야, 우리도 넌 나 믿어?
믿어, 믿어. 오케이, 믿어.
독스를 믿는다고?
여기 힌트 있네, 힌트.
이거 할까?
바보네, 바보.
파기도 죽일까?
독스를 죽여야지.
어? 뭐? 르시, 오리.
가자.
뭐야? 아, 이거 힌트구나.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빨리 빨리 빨리.
안타깝다 진짜 망고형.
진짜 답답하다.
망고형, 진짜 국밥 좀 그만해.
아,
오빠 오졌다, 그냥.
아니, 어떻게 독스를 믿어, 형은?
아,
아니 오리가 나 찌를 때 독스는 날 죽였잖아.
진짜. 내가 말했잖아.
아니 오리가 주사기 찌를 때.
아,
망고형 진짜.
망고형이 흐접이라 그래. 괜찮아.
아,
아유, 망고형.
알지 알지. 나도 알아.
알지. 아니, 나는
르시야, 너도 나 의심했잖아. 나는 거길 모르는데.
아, 나 소리 지르고 싶어.
나 초대 좀.
PC방이라 못 지를 것 같아.
얘 왜 안 나가지냐?
이거 방장이 나가야 돼. 방장이 먼저.
방장 놓으세요, 방장.
미안해.
아, 파기야. 아,
아니 망고형.
아유.
그거에 미안해.
나 소리 지르고 싶어.
<laughs> 마이크 끄고 소리 지르고 와.
아니, 나 PC방이야.
아 그러네.
아니, 근데 저기에
아니, 방장 놓으세요, 방장.
망고의 저기
아.
또.